외국에서 반도체, 자동차 다 사와.
안녕하세요, 여러분.
근데 저는 이게 이해가 안 돼요.
1월 8일 수요일 어제 쉬고 오늘 출근했어요.
그거 안 사는 거예요.
출근했더니 오늘은 뭐 경제 뉴스 큰 뉴스들이 많죠.
여러분들이 얼마나 유명해요. 비트코인 하고 싶어도 안 달라요. 중국이 막 비트코인 하고 싶어요.
제일 큰 게 이제 CES 2025, 이 젠슨 황, 엔비디아 이거 하루 종일 떠들고 있고 뭐 어제부터 떠들었는데 <clears throat> 떠들 수밖에 없죠.
그게 보이세요? 그러니까 물론 하면 안 돼요. 비트코인을 사는 게 아니고 안정자산을 사는 거라고 이미 2017년도에는 비트코인이 자동차 지표라고 대부분의 이제 10조 달러 이상의 자산들이 양질로 올라오기 시작하면서 안정자산을 해본다.
자, 일단 일면에 큰 뉴스, 현대제철은 미국에 제철소를 짓는답니다. 현대자동차가 미국에 약 10조 원을 투자해가지고 처음으로 철강산업에 뛰어들고 그 철강으로 이제 자동차용 강판을 생산하고
말씀하셨던 분이 지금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비트코인이 비트코인 안 사겠어요?
지금 건설 목표를 하는 데는 미국 텍사스, 조지아, 루지애나 여러 주 정부와 지금 투자 여건을 타진하고 있답니다.
자, 바로 캐릭터가 쑥. 제가 리얼토크가 아니에요. 지각하고 속 사는 게 너무 좋아요.
일본은 재팬 스틸이 US 스틸을 인수하려다가 못했는데 한국 제철은 현대제철은 미국에 제철소를 짓겠다.
제가 뭐 왜 제가 미국에서 비행기만 하고 있다고 비트코인이 달러가 이긴다 그러면 그런 건 아니에요.
이게 아주 큰 트럼프 선물인 것 같네요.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올라가는
젠슨 황, 나 진짜 대만 사람들 대단하다. 그 조그마한 나라에서 이 전 세계의 반도체를 다 주무르고 있어요.
다른 사람이 짜증나는 저는 렐리킹
그죠?
여러분들 26,000원 여러분 돈이 많은데 아니면 래리 킹 회장이 부리고 있는 사람들의 IQ가 여러분 그게 많으시죠?
엔비디아부터 해가지고. 자, 젠슨 황 2년 전 챗 GPT처럼 로버트 대중화를 하는 순간이 왔다.
이 똑같은 거는 10년 전에 인터넷 제가 뽑을 때는
<clears throat> 로봇 산업의 챗 GPT moment가 왔다. 이 로봇을 만들려면은 인공지능 AI 플랫폼인 코스모스를 출시한다고 합니다.
중요한 건 다양한 그리고 제가 한국에 한국 타임이나 또는 뭔가 지구 반대편에 있고 사회적 지위, 가지고 있는 권한 이런 사람들이 타임을 인간이 저는 오래전부터
그래서 기업들이 로봇이나 자율주행을 더 쉽게 개발하도록 돕는 플랫폼을 제공한다는 게 엔비디아의 구상이다. 그러면 로봇을 만드는 건 좋은데 얘를 쓰려면은 엔비디아 없이는 안 되겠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팔았어요.
엔비디아는 로봇 개발의 가장 큰 난제인 데이터 수집이죠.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지정학적
얘들은 데이터가 많으면 많을수록 이 사람처럼 움직이려면 많은 데이터가 있어야 되잖아요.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정학적 이게 얼마든지 이거를
그리고 판단을 해야 되고 하니까 이 데이터 수집과 훈련 문제로 해결에 코스모스에 초점을 뒀는데 방대한 데이터가 필요하다.
할 수 있는
그래서 가상 공간인 디지털 트윈을 만들어서 로봇을 현실처럼 학습하는 것을 돕는다 합니다.
같다라는 그런 그러니까 제가
자, 지금 트럼프가 캐나다한테 너가 미국의 51번째 주가 되라.
비트코인을 사라. 당당하게 미국이 가만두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하는
그래서 저스틴 트뤼도 캐나다 총리, 잘생긴 총리 그 사람 맞죠?
여러분이 사건이 없는 제 주변에 몇몇 아는 게 없으니까 내가 말한 걸 믿어주는 거예요.
막 사임한다 하고 지금 캐나다하고 참 안 좋다 하면 미국은 캐나다 너가 50번 되면은 합병하면은 너가 관세도 없어지고 세금도 없어지잖아 막 이러면서 꼬시는데 아주 자존심 상하는 얘기라, 그죠?
근데 아는 분들이 PhD들이 있는 그들과 나의 차이는 무엇이냐? 선진국이고 우리가 그들과 나의 차이는
자, 우리나라 과학기술 정책 혁신 보고서 무늬만 박사 없애고 중복 R&D 구조조정이 시급하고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지난 80년 구체적으로는 80년대 이후에 대한 이해가
진작에 했어야 되는데, 같은 뉴스가 나오네요. US 스틸 사려다가 한방 먹은 일본, 현대제철은 미국에 직접 투자 결정.
굉장히 언밸런스한 몇 번의 위기가 있으면서 미국을 굉장히 구축했어요.
이제 신규 일자리도 창출하고 미국 제조업의 전반적인 경쟁력을 끌어올리는 데
미국을 구축했고 많이 구축했고 그리고 한동안은 중국하고 미국이 상대합니다만 바로 근데 이 모든 것들이 어렵다고 시작했어요.
일조할 수 있을 것이라는 이제 현대제철이죠, 이제. 근데 일본 제철은 US 스틸 인수하려다가 노조 반대, 정치, 뭐 대통령이 반대하니까.
언제부터? 2012년. 민방위하고 미국 2012년에 체제가 또 나가고 있다는 느낌.
자, 현대제철이 첫 해외 샘물을 생산하며 일단 미국산 철강으로 관세를 피하고 미국산이 되잖아.
여러분들이 20년, 30년 사셨는데 그동안 배웠던 그동안 그동안 공부를 제대로 하신 것인가?
보조금 정책 지원 받기 쉽고 일자리 창출한다.
그래서 오늘 마련했습니다.
참 살기 어려워지네.
익스프레스 콜렉션. 자, 디지털 익스프레스 콜렉션은 제가 10년 동안 10년 동안
현대제철이 첫 해외 샘물 생산 기지로 미국의 여러 중 루이지애나주를 유력하게 검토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런
이게 첫 번째 이유가 물류상 이점이 크다는 것이다. 여기가 이제 뭐 보니까 읽어보니까 앨라배마주의 동쪽에 연접해가 있어가지고 뭐 이쪽 저쪽으로 공장하 육로 바닷길 오가기가 편하고 뭐 멕시코하고도 가깝고 뭐 그렇다 하네요.
중국은 미국의 채권 더 중요한 건 10년 미국 내부가 글로벌 때문에 분열돼. 제가 작년 경제를 공부한 제가 경영학 제가 경영학 제 주변에
일본 제철 회장은 바이든이 위법한 정치 개입했다. US 스틸 인수 불허 강력 반발해봤자다.
여러분,
안 된다 하는 그럴
미국은 특수한 경우에 특수한
자, 이제 이건 좋아진 거 같아요. 이제 로봇들이 나오면 이게 마비 환자들, 하반신 마비 환자도 걸을 수 있고 이런 게 다 AI가 선물한 기적이지만 비싸겠죠.
진단 제가 작년에 이렇게
이런 데서 또 부익부 비익부, 아픈 사람, 못 사는 사람은 그냥 있어야 되고 잘 사는 사람은 로봇가 걸어다니고.
근데
엔비디아의 미래 one pick은 로봇 훈련이다. 아까 전에 말했잖아요. 코스모스를 통해 가지고 로봇을 훈련시킨다. 그래서 AI로 개발 비용 시간을 확 줄일 것이다.
거예요.
자, 젠슨 참 대단한 사람이네.
그거 알아요? 해석이 되었어요? 좋은 걸 아는 거예요.
그래서 SK 하이닉스가 지금 그 혜택을 많이 보고 있죠.
좋은 거 우리가 원하는
CES 어제 2025 개막을 하루 앞둔 6일날 SK 하이닉스가 5세대 고대역 메모리 샘플을 이제 공개를 했고, 삼성 거는 뭐 에러가 좀 많이 난다고 하네요.
안 줘. 반도체 반도체를 8월 8월에 바꾸면 이야기가 일본 다 그러는 거예요.
삼성이 올해 참 힘들어요.
8월 바꾸면 자기네 원자재를 주려고 하고 자동차를 주려고 하고 반도체 주려고 하고 이거 못 주면 막 위협하죠.
젠슨 황이 로봇의 종류를 AI, 에이전트, 자율주행차, 휴머노이드 이 세 가지로 구분하는데, 그러면서 마지막 퍼즐인 휴머노이드가 완성돼야 로봇 산업의 꽃을 피운다고 내다보고 있다.
이게 무엇이냐에 따라서 국가 경제를 보는 시각하고 개인 보는 경제하고 중앙지를 수출하고
그래서 코스모스를 통해서 엔비디아 칩 생태계를 더 공고히 할 것이다.
성장하고 테스트 몇 가지 해보고 실제로 경제학 개념적인
그리고 이제 일본 젠슨 황 CEO는 일본 토요타와 자율주행차 동맹을 선언했다.
왜 그러냐면 가장 중요한 건
그래서 토요타가 본 미래 도시는 에어택시를 타고 출근하고 집에 일은 로봇이 하고 다 하는 걸 사람 뭐하노?
매출 전혀 다른 거예요. 국가 경제를 볼 때 여러분들은 무조건 일자리 보세요.
일하러 가야 되는데 일자리가 로봇가 다 하고 있는데 일을 어떡하지?
일자리. 뭐가 있지만 그게 가장 여러분들한테 이 프로페셔널
큰일 났네요.
좋은 제거하겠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무섭다. 로보트가 막 이렇게 이제 우리가 이때까지 SF 영화를 봤던 것처럼 현실이 막 이루어지는 것 같은데요.
일자리를 나라를 미국의 반도체를 원래 생산하는 반도체 일자리도 그 나라 돼야 되잖아요.
내 죽기 전에 이루어질 것 같네. 내수 절벽에 한국 성장률 2.3% 추락 경고. 저번에부터 계속 했었고.
원래 철강도 미국에서 생산했고 자동차도 미국에서 생산했고 반도체도 미국에서 생산했고 달러를 환차손 미국이 전부 동창하고 굉장히 철강회사도 한국하고 팔러 나가고 조선도 한국하고 중국으로 나가고 자동차도 한국하고 독일로 나가고 반도체도 일본하고 한국하고 팔고.
자, 설 연휴가 최장 6일 쉬나? 6일 더 쉬겠던데? 1월 27일 임시 공휴일 검토한다는데 임시 공휴일 됐대요. 내하고 상관이 없다. 내하고 상관이 없다. 자, 삼성은 SmartThings, IoT 플랫폼, LG전자는 MS하고 AI 비서를 만든다고?
그래서 미국은 돈만 찍어내면 반도체가 없지만 일자리를 생산하고 우리는 반도체를 미국에 의존하는 미국을
다들 이름 AI, AI입니다. 막 처음부터 끝까지 다 AI.
미국의 중국 일자리가
SK의 큰 그림은 AI 전체 value chain을 장악하겠다. 차세대 HBM 전력 플랫폼 SK그룹 신성장 동력을 선보이겠다.
자본주의가. 얘네들이 2016년도에
자, 차 조명을 켜니 사랑의 글자 LG이노텍 미래 모빌리티 정조준.
자동차에서 다 올랐다.
LG이노텍은 카메라 모듈이잖아요.
팔고 자동차가 말라.
저 갖고 있거든요. 좀 오르자. 좀 오르자.
우리 입장에서는 미국에 대해서
그래서 500만 화소급 RGB IR 겸용 센서를 장착한 고해상 카메라로 운전자 상태를 감시하고 졸음운전도 방지하고 초소형 카메라 모듈 하나로 보조석 2열 탑승자와 안전벨트 착용 여부까지도 모니터링하고 이제 점점 우리가 생각 안 해도 되는 게 너무 많다.
돈을 버니까 미국에 중요한 건 실제로 그래서 미국에서 현피증이라는 게 바로 1945 시스템이 망하고 망은 이쪽으로 기축통화국이에요.
돈 주면 기계가 다 해준다. 우리 바보 되겠다.
기축통화국이 유동성을 공급하려면 계속해서 무역 적자를 내야 돼요. 계속해서 무역 적자를 내는 우리나라가 중국 일자리를 계속해서 내주는 그런데 미국의 국가들이 이들이 소외받고 있어요.
AI 스타트업도 희비가 엇갈리는데 보안이나 의료는 웃고 교육과 금융은 울상이랍니다.
그래서 이들이 그 일자리를 다시 찾아오라는 쪽에 팔을 던지면 그게 가능하거나 가능하지 않거나 시간이 걸리겠죠.
아휴, 나도 울상이다. 알레르기 192종을 한 번에 진단하는 키트가 우리나라에서 나왔는데 프루티아, 코스닥 시장 상장사인 프루티아가 한 번에 알레르기 192종을 진단하는 키트를 국내 식품안전처에서
힘들 거예요. 기축통화 기술 관계예요. 이게 논리적인 거예요. 기축통화가 오르려면 이게 논리적인 왜냐하면 기축통화라는 거는 그냥 달러 단위로 찍어서 그냥 뿌리는 게 아니라 무역이라는 거는
허가를 받았다고 하네요.
메커니즘과 연결돼 있어요.
치맥이 없은 거 찾아 노랑통닭, 내가 자주 먹는 노랑통닭이 해외에 팔릴 것 같대요.
달러가 안정화되고 그러면 기축통화 상태는 미국의 누구들한테 좋아요? 상인들.
매각 대금 지금 아직 얼마인지는 알려지지 않는데 1,500억 원 내외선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헐리우드 배경으로 일자리도 잘생겼어. 남자 멋있고 이런 사람들은 기대가 많아요.
노랑통닭 맛있또.
어떤 조직에 속해 있고 돈을 항상 프리랜서라고 하는 것은 이 기축통화 기준이 유리해요.
애기 입맛에는 노랑통닭. Robotics, AI 너무 많아가지고 나 못 읽어주겠다. 공부하세요, 여러분. 각자 알아서 공부하세요.
또 누구한테 유리하냐면 사회가
배터리 대신에 얼마 전까지만 해도 2차전지 배터리 간다. 다 사라.
국가가 자격증 거래가
가겠지 그래 언제는. 그래 이때까지 말랐을 때.
그리고 미국의 달러 쓰는
대신 지금은 로봇, 양자 컴퓨터, 우주, 코스닥 질주 이끄는 신기술주, 한국첨단소재 올 들어서 120%?
했을 텐데 봤더니 저축이 쓰는구나 라고 누구한테
나 한국첨단소재 갖고 있나? 갖고 있지 싶다. 뭐 있는지도 모르겠다.
거대한
첨단소재, 양자 컴퓨터 하잖아요.
받으면서 준수한 연봉을 받고 주말에는
레인보틱스, 로보틱스, 로보트고, 아톤, HVM,
있었던 중산층의 와르르 무너져요.
하지만 저는 미국 주식에 투자하랍니다.
결국은 지금 제조업 여러분 뭐가 있냐면 달러의 미국도 지금 중국 들어와서 마르코가 제가 거기 갔고요.
이제 어제 원달러 환율이 약간 16원이 똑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밤새 이제
이제는 우리 기축통화 일본도 간다는 엔화 엔화도 간다는데 일본하고 미국은 무역이 가게 나오는 거예요.
미국이란다. 해외에서 투자가 좀 오늘 코스닥이, 코스피, 코스닥이 좀 빨간불을 켰죠.
아, 저렇게 2, 3% 정도 수출을 제조업을 포기하고 산업 이전을 해버리면 우리 수입 사람들한테 가면 책임 누가 있죠?
새해에도 큰손 조광인, 조선, 방산, 인터넷이 사랑은 여전했다.
대부분의 사람들한테는 돈이 똑같은 돈이라는 이해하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항상 조심해야 된다. 영원한 건 없다.
지금 중국이 그렇게 되는 거예요.
폭스콘, MS에서 희소식, 반도체주 일제히 웃는다.
제조업 한국까지 수출하는 트럼프는 기축통화로 막 해외 나가요.
한동안 왜 반도체, 그때 배터리에 잠겨가지고 반도체가 안 좋았잖아요.
여러분들 얼마 전에 기축통화 페루통화 안 다닌다고.
그러니까 이제 또 배터리 또 잠기고 또 야가 올라가네 뭐.
중국이 막 기축통화 하고 싶어요. 그렇게 보이죠. 페루통화 10km 나가요.
그러니까 이게 흐름이 있는 것 같아. 흐름을 잘 탑시다.
중국이 그런 나라로 이해가 되세요?
탈 때.
남의 나라 물건을 막 사줘. 지금 자기네 전기차 물건도 막 사는데 남의 나라 물건 막 사줘.
근데 주식 안 팔면 손해난 거 아니에요.
안 할 거 아니에요. 이게 바로 달러와 기축통화, 미국 기축통화 걸어가는 미국을 이해하기 위해서 설명을 했지만 제가 포인트는 저거죠.
엔비디아 협력체인 폭스콘이 호실적을 발표한 게 영향을 끼쳐가지고 폭스콘은 애플 아이폰을 조립 생산하는 업체입니다.
오늘 감안할 일본에서 영향 전문가들만 얘기하죠. 트럼프가 바이든 대통령한테 얘기했다.
AI 서버 등 데이터 센터 하드웨어와 클라우드 네트워크 관련 장비를 생산하는 회사인데 폭스콘이 MS에서 희소식 반도체주 일주일 웃는다.
천연물이 강하니까 실제로 그것이 가능했냐는 물어보지만 결국은 여러분들 비트코인을 같이 가지고 미국 기반인 기축통화와 세계 경제가 돌아가니 바로 세계 제일 영향이라는 질문을 던지면서 트럼프 현상을 보셔요.
폭스콘이 얼마 전까지 어디 투자한다 했더라?
그러면 비트코인 가격이 이렇게 이런 내용을 제가 CBS에서 오늘 풀었거든요.
반도체였는데 아, 내가 읽어도 기억이 안 나네. 다 대만이야, 씨.
내일부터 쭉 올라온다니까 CBS에서 제가 내용을 해갖고 되게 깊게 물어본 거예요.
테슬라 매출을 추월한 BYD. BYD는 어디 건지 알죠? 중국, 중국, 차이나 전기자동차 기업인 BYD에.
과학이긴 한데 아, 이게 과학은 아니라 대표님 작가가 누가 이런 트럼프가 비트코인 90% 가능했냐면 가능하다고 생각했다.
근데 중국 안 좋습니다, 지금. 디즈니가, OTT 디즈니가 실적이 부진부진 해가지고 스포츠 중계인 푸보TV 합병했다 하던데요.
지금 무역 시스템을 저처럼 이런 달러를 투자하고 이런 시스템이구나 이해하시면 네, 제 감사합니다.
어제 가입자 북미 2위래요. 유튜브를 추격한다는데 나 별 효과 없을 것 같아. 북미면은 뭐 아이스하키 보나? 우리 아이스하키 안 보는데. 그 다음에는 부동산. 부지부지부지한 부동산. 음주단속. 뭐 백조의 호수. 백조의 똥땡이다. 2025년 상저하고 코스피 하반기 3천 넘는다. 될까? 자, 빨간 불. 불장은 불이 아니라 그랬어 내가. BULL. 코뿔소 불. 불이 이길까? 베어가 이길까? 누가 이길까? 지나봐야 알겠죠? 더 내려가지만 마라. 여기에도 화두는 초고령사회, 인도, 트럼프, AI, 답답한 증시 실적 눈높이 오르는 종목 대피하라. 대피할 때는 돈으로 해야 되는데 나 돈 없다.
고액 자산가 올해 코스피 5% 상승, 미 증시는 11% 오를 것이다. 그러니까 미국에 투자해라. AI 양자 기술의 필수, 상승세 탄 통신장비주. 통신장비주 진짜 안 올라가는 건데. 야, 간만에 또 통신장비주. 미국과 중국은 작년부터 5세대 5G 어드밴스를 상용하는 속도전을 벌이고 있다는데 왜 저그 나라는 인터넷이 우리나라보다 안 터지노? 안 그래요? 한유소재과학, 코위버, 솔리드, 통신장비주라는데요. 통신장비주 저는 별로 안 좋아해서 읽어는 드립니다. 여러분 오늘 너무 두서없이 읽었어요. 왜냐하면 이게 너무 뉴스가 너무 많았어. 근데 중요한 건 난 거 없어. 제일 중요한 엔비디아야. 엔비디아 얘기야. AI, 로보트. 그러고 좀 현대제철 제철소 짓는다 하고 우리는 마이너스 성장한다 하고 그게 다야. 여러분 안녕. 저녁 맛있게 드세요. 오늘 제가 바빠서 좀 늦게 읽었습니다. 안녕. 꺼져라. 꺼져라.